안무를 창작하는 과정에서 몸을 한번 잘못 썼는지 등에서부터 갈비뼈까지 엄청 통증이 심하게 오더라고요.
그냥 하겠다고 했는데 형 가라고.
아니, 올 수 있으면 더 좋은데.
자신 없는 장르를 갑자기 혼자 하게 되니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큰일 났다 생각을 했었습니다.
아, 아 그러니까 흐름은 알겠는데 이게 라인을 깔끔하게 하는 게
모든 게 다 신경 쓰였어요. 제 손끝과 발끝, 팔 라인 이런 것들이 어색하더라고요, 제가 봤을 때도.
일단은 팔 피는 건 그냥 뭐든지 다 길게. 얘가 이렇게 꺾이는 거 없이 아. 어깨까지 다 팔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.
어깨까지.
네.
어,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분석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좀 잘 보여줘야겠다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Junhyuk, he has his ballet shoes on.
He's trying, so.
Uh-huh. Needs to pirouette maybe.
상대인 장준혁 무용수는 지금 혼자 A 구간, B 구간을 다 수행해야 돼요.
기세로 자신 있게 해보겠습니다.
멋있다.
이것이 현대지. 그러지. 자, 슈준혁 아름답다.
포즈 발레 포즈예요.
그냥 발레인데?
A 파트가 발레인가 보다.
기세로 눌러야 돼, 이건 진짜.
지금부터는 이제 저의 혼자만의 싸움을 시작을 해야 되니까 아 그래, 재밌게 즐기자.
Go.
바로 들어갑니다.
힘이 너무 좋으시네.
He's smiling.
이제 본인 거 본인 거.
확연히 다르다.
와, 잘했다.
수고했다, 혼자. 욕 봤다.
아, 진짜 부담스러웠겠다.
응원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혼자서 잘 해내신 것 같고 본인이 준비한 것만큼 잘 보여주신 것 같아요.
근데 발레 하면은 미소가 중요한가 봐요.
발레 미소 미소 테크닉.
제가 그 라인이나 이런 건 솔직히 발레에 자신은 없어가지고 시선을 최대한 위로 조금 쏠릴 수 있게끔.
많이 뺏기긴 했어요. 너무 웃으셔가지고.
감사합니다.
솔직히 발레 테크닉 약했죠. 발레 테크닉이 정확성이 하나도 없긴 했어요.
Yes, I mean his ballet was atrocious.
그래도 기세는 좋았다.